아, Assassin's Creed 투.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이 게임의 주인공이 하는 액션을 고등학교 때 따라했다가 발목을 접지른 사례가 있는 아주 아주 정말 엄청난 추억이 있는 이 어쌔신 크리드의 르네상스를 만들어준 게임이자 저 또한 학창시절에 아주 많은 추억을 선사해준 그런 선물 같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암살자, 암살자의 패러다임을 바꾼 게임.
어쌔신 크리드, 하하.
아, 이 비타민 저 아, 저거 뭐죠? 저거 약간 지긋지긋하다는 듯한, 어, 아, 이 게임 해봐, 한, 남자라면 한 번쯤 해봤을 바로 그 게임이죠. 어, 아! 어, 출산의 고통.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애기.
It is a boy.
도련님이십니다. 고추가 있어. 어, 여보, 내가 너무 늦은 건 아니요? 이라고 했는데 소식을 들었다. 장군감이라군. 이 우렁찬 울음소리를 들어보게.
And what shall we call him, my love?
아, 이 이름을 생각해보셨어요? 에치오 그것도 에치오 아디토레 다 피렌체. 아, 저 아이 이름 에치오입니다. 아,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그 이름.
Get up.
엔지오, 씨. 아, 엔지오, 저, 아, 엔지오 이런 거 아니고요.
아, 집이 사이에 계시면 안 됩니다. 문 열어.
아, 죄송합니다. 뺑이 치시고요. 예. 봅시다. 오오. 오오. 와, 뭐 스칼렛 요한슨 아니에요? 오, 야, 액션. 어, 너무해. 저분들은 직업에 충실했을 뿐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저 여자 때렸어요. 아우, 책임 전가라뇨. 결국, 어, 내가 안 때린 건 참 true잖아요. 제가 때렸어요? 어, 저, 저, 저 양반이 때렸어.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좋긴 하네. 아, 시간여행.
Deep breath.
심호흡하시고. 오, 좋아요.
Here we go.
으아, 들어갑니다. 이탈리 피렌체 공화국 천사백칠십육 년. 아, 정말 가보고 싶다. 이런 배경 진짜 제 평생 소원이 유럽 가보기입니다. 어우, 딱 봐도 주인공, 우리의 주인공 에찌오. 만약
아, 소리치마 치아라 이 멍청한 놈.
호랑이도 쟤만 하면 나타난다더니
새끼가 저놈을 죽여라.
그, 어어어어 어, 입에 돌 맞았어.
야, 패싸움이다.
음, 음, 발차기, 발차기, 헤드벗, 주먹질이다. 이씨, knee kick. 아, 끝났습니다. 아, 에찌오 패싸움 개 잘하네. 아, 오케이. 에찌오의 형인가봐요. 오케이. 와, 이번엔 숫자가 더 많아졌어요. 오케이. 어, 뭐야.
One dish.
Your lip.
아, 입술 다쳤어.
Just a scratch.
Search them. There's bound to be something in the pockets.
이 주인공 부잣집 도련님 아닌가요? 그 의사한테 갈 돈 없나? 아, 오케이. 아, 우리 형. 아, 형 따라갑니다. 아, 그렇죠. 어쌔신 크리드 하면 이거지. 자유로운 파쿠르 액션. 크, 절대 어쌔신 크리드에서 이렇게 길바닥 도로 이렇게 뛰어다니면 하수입니다. 하수. 땅바닥에 있으면 안 돼. 무조건 위에 있어야 돼. 어? 형 왜 내려갔어? 아니, 방금 그렇게 설명 다 해놨는데 형이 땅으로 내려가면, 형, 나 뻘쭘해? 아름다운 크리스티나. 심심할 수 있어요.
Christina!
어쩔 수 없어.
Christina!
Oh, it's you.
어, 크리스티나. 에지오, 당신인 줄 알았어야 했는데.
May I come in?
May I come in?
Fine, but only for a minute.
A minute is all I need.
아, 일 분만, 일 분이면 된다고? 정말 일 분이면 되는 걸까? 에지오?
Come here.
아름다운 크리스티나 베스푸치. 어어어어어어! 어, 나 이런 걸 봐야 돼? 아, 기분 나빠. 어우. 아, 난 지금 이렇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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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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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 뭐죠, 뭐죠? 어, 어, 뭐죠, 이 연출은? 어, 어, 아침 해가 밝았죠?
Good morning, Father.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버지.
Come with me.
같이 좀 가자꾸나.
Something wrong?
Do you think me blind and deaf, son?
아들아, 내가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느냐? 어젯밤에 바치와의 싸움도 그렇고 크리스티나니 집에 달려 들렸다 온 것도 그렇고 내가 아들을 내밀어 키운 거지 남봉꾼 새끼를 키운 거지 전혀 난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다.
I know all about your fight with Vieri di Pazzi last night. And then this little your behavior is unacceptable. It, <laughs> it reminds me of my son Alfred.
딱 내가 너만 할 때 내 모습과 너무 똑같. 부전자전이란 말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가? 이러니까 에찌오가 어? 탈선을 막 아무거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Prepared some documents for Lorenzo di Medici Urbino.
아버지 백 믿고 다 이러는 거야.
I need
아, 이런 심부름 심심합니다. 뭐 누구 좀 이렇게 푹찍하는 이런 의뢰 없습니까? 불도저 에찌오의 앞을 가로막으면은 얄짤 없는 거야. 이 새끼야. 어디 뭘 봐? 뭘 봐요? 이 새끼들. 그래서 지금 뭐 하신 거죠? 사람들 뭐 하는 거죠? 지금 뭐 하는 거죠? 이거 도를 아십니까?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호고자.
고자라니!
좀 그래. 니가 뭔데? 어, 어. 아, 저 쟤는 잡는 걸 뿌리치네. 뭘 좀 아는 친구구만. 아버지께서 여기 문이 있다고 하셨는데.
Said there was a door.
오, 매의 눈 뜹니다. 매의 눈. 매의 눈을 사용하여 주변의 상황에 대한 정보를 습득합니다. 오! 오! 뭔가 보인다. 이건가? 오! 숨겨진 방이야. 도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우와! 드디어 손에 넣었다.
멋있네.
For you to die!
아, 잘 묶여놨나요? 네.
That's not So why don't
오! 살인! 아, <laughs> 아, 됐어. 아, 나 드디어 첫 살인을 했군.
뭘 쳤으니 아까 그 깔아뭉개 죽였으면서.
와, 어떻게, 어, 봤어요 그거? 아이씨. 부서질 만한 물체를 향해 적을 던지면 적을 죽일 수 있습니다. 잡아서 부서질 만한 물체 여기 있다! 허, 빨려 죽었어. 자업자득이다 이 새끼. 오케이. 똑똑. Do you wanna? 오케이.
Oh, Ezio Auditore!
Oh, 에지오 아디토레.
Where are my manners?
될 줄이야.
Welcome back.
다시, 다시 보게 돼서 반갑네.
There, it's finished.
아씨.
Now all that's left is to remove your ring finger.
허, 목지를 잘라야 돼.
I'm sorry, but... Bene.
그래. 대신 빨리 끝내주게.
Do it quickly.
우!
<laughs> I was only thought the play.
<laughs> 장난이네, 에지오. 장난이 고약하오. 오!
Ready to talk?
감히 내 친구를, 내 친구를 건드리다니!
What about now?
음! 옆구리가 좀 따끔할 겁니다. 아, 우리 친구 잘 잔다. 어화둥둥 해주고 싶은걸? 어, 친구 이거.
Bentornato, Ezio. Were you successful?
돌아오셨군요. 일은 잘 끝내신 건가? 그런 듯하군요.
Madre?
어, 어머니. 어머니!
Ezio!
오빠 어디 있었던 거야? 우린 붙잡혀 있었어.
They wouldn't let us leave.
엄마는 집을 떠...
Matters is getting us all someplace safe.
일단 우리가 안전한 곳을 피해야 돼.
Do that. Then we are ready.
아이고, 큰일 났다.
Thank you again for everything.
Stay safe, Ezio.
조심하세요. 절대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Stay vigilant.
갑시다, 어머니. 아, 이거 굉장히 힘든 미션이었던 것 같은데.
Stay here.
여기, 여기서 기다리세요. 저쪽을 따돌리려면은 음, 이렇게 넘어가야 돼. 따. 일로 오세요!
Let's do it.
생각보다 애들이 별로 안, 못 알아보네. 아, 에프와이씨디님 안녕하세요.
I thought we were to our house.
어서 오십시오.
Yes, they were.
음흠. 아, 이렇게 어머니와 여동생을 무사히 신시켰습니다. 아, 얼떨결에 우리 암살자가 된 에찌오, 우리 에찌오의 모험은 계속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굿바이!